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마어마한 정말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정말 귀한 인생 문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인생 문장은 저하고 굉장히 인연이 깊어요. 제가 한때는 신달자님의 시인이면서 예전에 대학 교수셨잖아요. 그분의 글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분의 수필집을 정말 거의 읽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이렇게 좋아하면서 읽었는데 유독 굉장히 강렬했던 게 있었거든요. 그게 그분의 이제 체험담이었는데 이제 수필이다 보니까 어느 날 이제 제가 지금으로부터 진짜 오래됐네요. 2013년이었어요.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하려고 다시 기록을 이제 예전 거를 찾아봤거든요. 2013년 어느 날 이제 제가 이제 흔히 막 문장에 항상 강조하거든요. 문장을 강조해요. 사람은 살다 보면 정말 운명처럼 문장을 만난다. 근데 이제 신달자님의 그 문장을 제가 누군가한테 전하려고, 야, 신달자님이 정말 인생이 힘든 시기에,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시기에 기운이 하나도 없이 누워만 있었더니 그분의 세 딸이 엄마의 그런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어느 날 이제 나가더니 큰딸이 이제 붕어빵을 사왔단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엄마 먹으라고 힘내라고 주더래. 그래서 이제 정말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제 딸이 사다 줬으니까 이제 그걸 먹으려고 하고 이제 일어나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때 굉장히 우리나라가 못 살던 때였으니까 이제 지금 같은 이제 붕어빵 봉투가 아니라 이제 잡지나 이런 걸 찢어 만든 그런 봉투를 썼나 봐. 근데 거기에 그런 글귀가 써 있더라는 거야. 하면서 이제 전화해야 되는데 그런데 말이야 하고 그 문장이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정말 내가 마음에 새겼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그 문장을 멋지게 누군가한테 전하려고 했더니 어? 뭐지? 이렇게. 그래서 생각이 안 나. 이게 아니라 거기에 포기하지 마라, 기운 내라 이러면서 꾸며댔어요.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제가 그게 뭐였지? 진짜 그 문장 너무너무 강렬했었는데 왜 나는 그걸 기록해 놓지 않았지 해서 그때부터 이제 그때가 2013년 이제 한 4월쯤 됐는데, 아, 그게 뭐였지? 아, 내가 진짜 신달자님의 책에서 읽은 거 맞는데 왜 그 문장이 이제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사람을 그 살리는 그 문장 왜 그렇게 떠오르지 않지? 하고 이제 찾아 나섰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근처에 있는 가장 오래된 가장 책이 많이 있는 도서관에 갔죠. 그래서 검색을 했어요. 신달자. 그래서 이제 에세이가 많았어요. 근데 그 표지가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나 이거였던 것 같아. 제목도 기억 안 나고 해서 다 찾았는데 없는 거예요. 미치고 팔딱 뛰겠는 거예요. 제가 진짜로 집요하거든요. 못 살겠는 거예요. 꼭 찾아내겠다고 막 앉으나 서나 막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쯤에 몇 달 후에 거기에만 꽂혀 있으니까 인터넷에 신달자님이 여주인가? 거기서 강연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진짜 이거 모르고 죽으면 한이 맺힐 것 같아서 찾아갔어요. 그때가 2013년 6월 29일 토요일이었어요. 여주 여성회관인가에서 2시간 강연을 하는데, 아, 그분을 만나서 직접 물어보는 수밖에 없겠다. 왜냐면 도서관에 가서 책을 다 찾았는데도 없었으니까. 정말 찾고 싶어서 그 문장 진짜 포기하지 마, 뭐 기운내, 뭐 이 비슷한 문장 그런 류였는데 뭐 이렇게 생각해서, 근데도 정말 제가 이제 원했던 건 정확한 그 페이지에 그 부분을 다시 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신달자님 좋아하고 좋은 말씀 듣는 걸 좋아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같이 가자고 해서 그 친구가 운전했는데 먼 길을 찾아서 강연을 들었어요. 강연 내용도 진짜 좋았어요. 이제 잊지 못할 강연이었어요. 강연이 끝났어요. 질의응답 시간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없었어요. 바로 이제 다른 분들이 막 이렇게 그분을 이렇게 케어하면서 이제 보호하면서 바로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 친구가 굉장히 적극적인 성격이에요. 저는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제 막 쫓아갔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얼떨결에 막 쫓아갔어요. 근데 이제 좋아하는 팬들이 있으니까 대부분 이제 연세가 많았는데 그분들이 막 사진 찍자고 하니까 머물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저는 이제 그 근처에 가서 작가님, 작가님, 아, 그때 있잖아요. 작가님이 쓴 책 중에요. 그 붕어빵 얘기 나오는 그거요. 그 책 제목이 뭐예요? 했더니 이제 그분이 글쎄요. 책이 워낙 많아서요 하고 또 이제 막 가는 거예요. 붕어빵 얘기만 하면 바로 이제 얘기해 주실 줄 알았는데 끝인가? 하고 이제 이랬는데 또 이제 내 친구가 적극적이다 보니까 사진 찍자고 또 막 쫓아가는 거예요. 근데 또 잠깐 이제 스치듯이 또 이제 기회가 왔어요. 아, 작가님 왜 무슨 봉지에 왜 작가님이 그거 읽고 막 힘냈다고 했었거든요. 그거 혹시 기억나세요? 했더니 이제 제 얼굴을 이렇게 한 번 더 보는 거예요. 제가 계속 쫓아오니까. 그랬더니 글쎄요. 그 책을 보면 떠오를 수도 있겠는데 아, 모르겠는데요. 하면서 또 가시는 거예요. 아, 작가님도 모른다니 하긴 얼마나 많은 책을 내셨는데 붕어빵 무슨 문장 이렇게만 얘기를 하니 그분이 아시겠어요? 그래서 거의 내가 포기 상태인데 이제 내 친구가 사진 찍을 기회를 잡았어요. 진짜 그 친구, 제가 이제 그 친구한테 많이 배웠는데 제가 이제 원래는 되게 소심했는데 그 친구 사귀면서 좀 되게 적극적으로 변했거든요. 그 친구가 아, 뭐 팬이에요. 사진 한번 찍어요 하면서 이제 친구 나 해갖고 작가님을 가운데 모시고 이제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사진 찍으면서도 이제 그때 아, 작가님 나중에라도 혹시 기억나시면요. 어떤 매체를 통해서든지 그것 좀 언급해 주세요. 저 항상 귀 기울이고 있을게요. 제발요. 뭐 이렇게 했어요. 사진을 찍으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제발요 작가님 했더니 이제 작가님이 알겠다고 했어요. 이제 제가 최선을 다했으니까 이제 저는 아, 언제든지 인연이 되면 다시 알 수 있겠지 뭐 이러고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문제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궁금해서 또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막 생각했어요. 정말로 희한하게도 내가 그 책을 어떤 버스, 어떤 좌석, 어떤 시간대에 그 부분을 읽었던 그 장면이 영화처럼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죽어도 그 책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제가 정말로 분명히 기억나는 건 신달자님 에세이, 그리고 그 표지에 사람 얼굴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정말 신달자님의 에세이는 거의 그분의 단독 사진이 있는데 거의 비슷한 거예요. 표지를 다 그분이 쓴 책을 봤는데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 아, 이것도 같고 저것도 같고. 아, 그래갖고 이제 제가 좀 <laughs> 또 이제 머리를 썼는데 그게 뭐냐면, 아, 그러면 그때가 내가 그때가 이제 더 젊은 시절이었고, 그러면 그때가 내가 이사 오기 전이었으니까 내가 중곡동에 살았어. 그럼 중곡동에 살았으면 그때, 근데 중곡동에 도서관 생기기 전에 나는 이제 유일하게 그쪽 사람들은 광진 정보도서관을 다녔거든요. 아, 그래. 그때쯤 내가 다닌 도서관은 광진 정보도서관이야. 거기 가보자 해서 갔어요. 일요일에. 혼자. 그래서 이제 광진 정보도서관에서 신달자를 검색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예전, 이제 그 전에 화도도서관에서 이제 신달자님 책 나왔던 것보다 더 많은 게 더 있었어요. 광진정보도서관에. 그래서 이렇게 쌓아놓고 봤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그걸 오늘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 혼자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그리고 신달자님도 혹시 궁금해하고 계실지도 몰라요. 작가님, 시인님, 저 2013년 6월 29일에 그런 엉뚱한 질문한 그 여성이에요. 저 찾았어요. 신달자님, 시인님, 그걸 다시 꺼내 봐도 되죠? 뭐 이제 뭐 이렇게 <laughs> 저 이거 뭐 말씀 딴 데가 이렇게 방송에서 말하면 뭐 이렇게 걸리는 거 아니지요? 너무 아까운 함께하고 싶은 문장. 그 문장이 뭐냐면, 그분 정말 감수성 막 충만하신 분인데 그분이 그렇게 죽을 만큼 힘든 시기에 그분을 일으켜 세운 문장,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제가 그 페이지를 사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그 부분을 읽어볼게요. 그 부분을 읽어볼게요. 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그 문장만 말할 수도 있는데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게 붕어빵 봉지가 아니었어요. 제가 혼자 또 읽으면서 그걸 기억하면서 혼자 이제 내가 알고 있는 어떤 것으로 또 재구성한 거예요. 붕어빵 봉지에서 딱 걸렸는데 붕어빵 봉지가 아니었다는 것. 보세요. 희망도 우습기만 하였다. 지독한 염세가 나를 꼭꼭 묶고 있었다. 다만 죽고 싶었다. 그런 어느 날 아침이었다. 지난날 아무것도 먹지 못한 탓인지 자고 나니 구역질 같은 것이 나를 괴롭혔다. 헛구역질 같은 것이었다. 딸아이가 계란 5개를 사왔다. 그것이라도 먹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나는 딸의 마음을 받고 싶어 봉지에 싼 계란을 꺼내고 있었다. 바로 그 계란을 싼 봉지에 나는 눈이 갔다. 무슨 글인지 누구의 글인지도 모른다. 그 봉지에는 큰 글씨로 이렇게 씌어 있었다. 당신이 인생을 포기하는 만큼 당신 당신이 인생을 포기하는 만큼 당신 자녀의 어깨가 무거워진다. 나는 그 글을 읽고 또 읽었다. 봉지를 펴서 누구의 글인지 알려고 했지만 이름과 제목은 보이지 않았다. 책을 찢어 만든 봉지였을 것이다. 나는 그 한마디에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울었다. 울고 나서 나는 그 5개의 계란을 모두 먹었다. 그리고 일어났다. 일어나서 눈을 뜨기 위해, 앞을 보기 위해, 걸어가기 위해 손에 힘을 주었다. 나의 포기가 내 딸들의 짐이 된다는 것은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이다. 이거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고백이란 그 에세이집 45페이지 소제목은 내 인생을 바꾼 한마디였어요. 저는 이것을 너무 이 부분이 좋아서 사실은 어디다 기록하지 않아도 그냥 어디서든 툭툭 나올 거라고 착각했었던 거예요. 근데 정작 그 말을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말해줘야 할 때 이 문장이 제대로 생각 안 나고 포기하지 마라, 일어나라, 뭐 이런 식으로 또 혼자서 재구성을 하고 그것도 어설프게 제대로 내보내지도 못하고 버벅거렸죠. 그래서 기록은 확실히 해야 돼요. 어딘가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문장이 이제 이 이제 나를 살린 뭐 한마디 이제 신달자 시인님을 살렸다고 하는데, 저는 이것을 다시 꺼내보는 이유는 이 문장은 만약에 이제 제 뭐 지금 뭐 구독자 수가 20명이니까 20명 중에 몇 분이 이제 뭐 이것을 제대로 볼지 모르겠지만 누군가 하고 생각했더니 그때 저는 이 문장에 고친 게 아니라 신달자님을 어떤 한마디가 살게 했다는 그 부분, 그때는 항상 제가 이제 뭐 운명처럼 만나는 문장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얘가 더 꽂혔기 때문에 신달자님 그리고 뭐 이런 그 에피소드만 그거만 기억한 거예요. 제대로 기억도 못하고 뭐 계란 붕어빵 봉지라고 해갖고 도리어 그 글을 쓴 작가님조차도 헷갈리게 했으니 뭐 이렇게 엉터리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저도 나중에 이제 이것을 찾고 아이들 때문에 힘들거나 그리고 좀 너무 많이 우울해서 에라 모르겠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얘기를 해줘요. 이 문장을. 그러면 그분의 눈빛이 달라져요. 확실히. 어떤 엄마가 이 문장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겠어요.
그쵸? 저도 이제 이 문장에 힘을 얻은 거는 이제 사춘기 아이를 키워보고 그 후에 이 문장이 꽂혔지, 저는 에피소드에만 꽂혔었거든요. 정말로 저한테 운명처럼 다가온 문장이에요. 그리고 저 이거 찾는데 1년 걸렸어요. 허, 진짜. 문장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구독자는 20명이지만 나중에 1000명이 되면 이제 이 문장이 더 많이 세상으로 퍼지겠죠. 시인님도 이제 그거를 알아주시겠죠. 정말 이제 지금은 절판됐는데, 그분의 글은 정말 타고났죠. 그런 글재주는 대단하셔요.